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브롤스타즈를 하게 된 브롤쭈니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처음 방송이기 때문에 캐릭터가 이렇게 있고요. 오늘 간단하게 브롤볼, 제가 아주 좋아하는 스니키 필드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브롤볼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저는 대리를 쓰고요. 태퉁소녀님, 저희 클랜의 태퉁소녀님과 함께 브롤볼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과금을 하지 않았고요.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브롤스타즈를 하는 거기 때문에 과금을 하지 않아요. 아이, 왜 꼭 게임에 꼭 돈을 쓰라는 말은 없잖아요. 안녕, 친구들. 바로 골! 아, 제가 브롤스타즈는 그렇게 잘하지도 않고요. 못하지도 않아서요. 대통령님 패스 패스! 아, 이게 안 되네. 오, 태퉁소녀님도 은근 실력자예요. 와, 보십시오. 엄청 잘하죠. 한 번 컷. 아, 그리고 저는 놀라운 게요. 트로피가 2300대거든요. 근데 레온이 있어요. 아, 정말 놀라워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레온이 떴더라고요. 자, 그럼 계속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완전 세죠? 쉘리가 붙어. 이제 앞으로 앞으로 전진 패스. 아이고, 안 죽겠는데? 또 오케이, 패스 패스. 아, 이거 안 되네. 이때다, 이때다. 이건 넣었다, 이거 넣었다. 맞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제가 못할 때도 있어요. 꼭 잘하진 않아요. 저는 준 같은 유튜버들 같이 따라 하고 싶죠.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안녕!
바로 골 넣고요. 네, 왼쪽, 왼쪽, 태풍소년 왼쪽! 왼쪽! 아, 괜찮아요. 저도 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꼭 이기라는 말은 없어요. 계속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맵이요. 브롤스타즈 중에서는 이제 쇼다운이랑 브롤볼이 그 다음이 좋아요. 아, 이게 죽네 또. 아, 이게 또 죽네요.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우리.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럴 수 있다. 아이가. 잘 버텨줬죠? 우리 팀. 잘 버텨줬죠? 아! 또 졌네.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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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바로 다음 판을 또 시작해보죠. 마지막에는 상자깡도 해볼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콘텐츠를 제가 직접 해보기 때문에 댓글로 콘텐츠 뭐 하고 싶으신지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태풍소녀님 잘하고 있습니다. 오, 아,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아, 위험해요.
갑니다, 태풍소년님. 아, 이거 완전 우리 지영이 지금 박살 났어요, 박살. 와, 괜찮아요. 그럼 이번에는 저희가 듀오 showdown을 해볼게요. 제가 레온을 쓰겠고요. 레온을 쓰고요. 한번 듀오 showdown 해보겠습니다. 저는 레온을 나올 때가 언제쯤이었나? 2100대쯤 좀 나왔어요. 나와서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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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라, 와라. 튀어야죠. 자, 존버를 타겠습니다. 네, 좀 쫄았어요. 레온이 와가지고. 응, 안 맞아. 아, 리코 진짜 실력 형편없고요. 저, 올라간다. 위로 올라가야 된다. 위로 올라가야 된다. 우리 안 봤다. 우리 안 봤다. What? What the? What? What the fuck? 와, 정말 놀랍네요. 저쪽 팀은 참 놀라워요. 그럼 제가 여기를 양각으로 만들어 볼게요. What the? What the? What the?
Oh my goodness. 전 1등 할 자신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테이님은요, 부활 때까지 버티기만 해도 잘하는 거예요. 아, 지금 이거는 에바 세바 쌈시예요. 이거는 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파워큐브가 그래서 두 개였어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였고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는 마지막으로 브롤상자 두 개 열어보고 끝낼게요. 그럼 안녕!